안녕하세요. 환락 시즌 일 대본 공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공부할 양은 삼 분 삼십사 초에서 삼 분 오십구 초 가량의 영상입니다. 한번 듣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我以为每天叫醒我的不是闹铃，而是梦想。
자, 어, 지금 추잉닝이 얘기해요. 我以为 나는 그런 줄 알았대요. 뭐뭐라고 생각이 되었대요. 요게 어, 생각이 되었다. 뭐뭐라고 생각이 되었다. 음, 제가 녹색으로 칠하는 거는 그 단어에 대한 그 단어, 새로운 단어, 뭐 외워야 할 단어, 뭐 이런 것들을 녹색으로 칠하고 문법과 관련된 것들은 빨간색으로 칠하도록 할게요. 어, 지금은 처음이라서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상을 만들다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每天, 매일, 叫醒, 어, 깨웠대요. 叫醒,叫가 부르는 거고, 醒이 깨울, 깨울 성이에요. 그러니까 어, 깨웠다는 거죠. 나를, 나를 불러서 깨웠대요. 어, 不是,不是闹铃,而是梦想 이렇게 나오죠. 이 不是는 약간 패턴식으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不是가 나오면 뒤에 而是가 나오는데 요거는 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不是 A 而是 B 해석은 어, 보면 A가 아니고 B이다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런 패턴을 보시면 해석하기가 조금 편하겠죠? 네, 이 闹铃은 알람이에요. 알람, 알람, 알람 소리가 아니고 而是梦想, 梦想이 뭐냐면 꿈이에요. 알람 소리가 아니고 꿈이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내가 매일 날 깨우는 게 난 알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꿈이었어. 뭐 이런 얘기예요. 没想到呢. 어, 생각지도 못했다. 이것도 관용어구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어. 没, 没가 뭐 없다, 아, 뭐 이런 이야기죠. 부정의 의미죠. 想, 想이 뭐예요? 생각하는 건데 想到예요. 이 到는 도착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죠. 이 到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거를 그 우리가 그 문법적으로 보면 문장 성분이 결과 보어를 얘기해요. 이 到가. 하지만 여기에서 저는 문법을 세세하게 따지는 거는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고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필히 공부를 해야겠죠. 네, 그렇지만 여기는 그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음, 아니기 때문에 깊이는 들어가지 않고 이 到를 결과 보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그 동작이나 그 결과나 그 목적에 다다랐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결, 굳이 뭐 해석은 하진 않아요. 근데 이 앞에는 동사인데 想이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는 게 결과에 다다른 거예요. 아, 내가 생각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암기할 수는 없고, 어, 이렇게 문장을 외워서 想到라고 하-, 얘네들이 쓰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没想到呢, 어, 其实, 아, 어, 문, 아, 설, 잠깐만, 설, 자, 듣고 갈게요.
没想到呢，却是隔壁的装修声音。
자, 여기 보시면 没想到呢는 우리가 했고, 어, 其实, 여기 이게 요거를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해석을 하냐면, 어, 실은, 사실은, 실은, 其实, 사실은, 隔壁, 隔壁가 뭐냐면 이웃이에요. 이웃. 사실은 이웃이, 어, 装修声音 전부 다 외워야 할 단어들이네요. 装修가 인테리어예요. 인테리어 하는데 声音, 소음, 소음이에요. 이 音을 보면은 음, 음에 대한 뭐 이야기겠죠. 근데 声, 이 声을 붙여서 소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소리가 그 어느 인테리어 소리였어. 사실은 알고 봤더니 그게 인테리어 소리였던 거야. 나는 그게 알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채시, 어, 채시, 그 다음 문장 들어볼까요?
嗯，这下好了，
这下好了. 요것도 관용어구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의미는 뭐냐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런, 이런 거예요. 这下好了. 이거 하나하나 분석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냥 이제 됐어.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再也不用听到隔壁的噪音了。
자, 再也不用. 다시는, 이제는 더 이상, 다시는, 이제는 더 이상, 어, 不用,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听到, 여기 또 나왔죠. 听到. 여기 想到가 나왔었죠. 想到, 想到가 나왔었고, 听到. 이런 거를 그냥 외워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요, 아, 听 할 때 뒤에 到를 붙이는구나. 이렇게, 음, 문장을 외우면서 암기해 주시면 훨씬 더, 음, 회화나 뭐 그 이외에 뭐 문장을 이해했을 때 이해가 좀 빠르겠, 빠르겠죠? 听到 사실, 어, 들었, 어, 들었어요. 음, 이제는 다시는 不用 필요가 없어요. 들을 필요가 없어요. 隔壁 이웃의, 이웃의 噪音, 噪音이 뭘까요? 소음. 소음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어, 죄송해요. 아까쯤에 声音이 소음이 아니라 소리예요. 소리. 어, 소리, 소리고요. 이 噪音은, 어, 소음이에요. 네, 이웃의 소음을, 이웃의 소음을 이젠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추잉이.
小点幺，咱俩出去庆祝一下呀！咱们两个人一人一杯奶茶，再来一盒甜甜圈，怎么样？
자, 그 다음에 관주어리 얘기해요. 추잉이 이름을 부르고 있죠. 잉잉아, 추잉잉아, 咱们, 咱们이 나왔어요. 자, 이 咱们은, 어, 알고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咱们,我们 전부 다 뜻은 우리를 이야기해요. 그쵸? 우리를 이야기하는데, 음, 그치만 이, 이 咱们은 어, 我们, 잠깐만요. 워, 我们,我们,我们은 우리죠. 우리와 你们, 너희들을 합친 게 咱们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我们은 우리 쪽, 그러니까 내 쪽, 내 쪽에 있는 우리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음, 여기에 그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군요. 요거가 아니고 색 없음, 색 없음. 어, 우리가 음, 강조 표시 안 하고. 자, 우리가 우리 쪽에 있는 사람들, 네 쪽에 있는 사람들, 우리 모두를 다 합쳤을 때 咱们이라고 표현을 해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뜻은 다 우리라는 거예요. 이 속뜻을, 아, 속뜻이 그렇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咱们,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관주얼과 너, 그러니까 어, 추잉닝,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한테 얘기하잖아요. 관주얼이 추잉닝한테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 추잉닝은 내 쪽에 있는 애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우리 둘이를 얘기할 때 咱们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咱们去 어, 去去 어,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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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그러니까 나가서 둘을 나가서라고 그러죠. 나가서 어, 庆祝一下吧 이게 얘기했는데 우리 같이 뭐 뭐 축 축배 뭐 이런 거 같이 축하하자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경축, 그러니까 축배, 경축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 같이 一下, 같이 해보자, 우리 같이 축하하자 뭐 이런 얘기. 나가서 우리 같이 축하하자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또 咱们 그랬죠. 우리 너랑 나랑 우리 우리들 两个人两个人이 나왔는데 이 两个人이 조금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이 两자가 요 两자가 있고 이 两이 있죠. 그치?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 两이 있어요. 그죠? 먼저 얘를 먼저 써볼까요? 네. 이 两은 음, 모두 전부 다 숫자를 숫자 숫자 일, 이, 이를 뜻해, 뜻해요. 그런데 약간의 차이점들이 있는데 이 两은 보통 일반 양사 앞에 와요. 일반 일반 양사 앞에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 양사라는 게 뭘까요? 어, 그 뭐 우리가 뭐 과자를 살 때 과자 한 개 뭐 이렇게 얘기하죠. 또는 옷을 입을 때 옷 한 벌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런 세는 개수의 단위 뭐 이런 거를 우린 양사라고 얘기해요. 그 양사 앞에 <clears throat> 사용할 때는 이 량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거가 뭐가 들어가 막 그거를 따지다 보면은 더 머리 아플 수 있으니까 약간 문장식으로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两个,两个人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죠. 그러면 어, 나중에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이 거가 양사거든요. 이 거가 이 거가 어, 세는 단위의 개수, 그러니까 양사를 의미해서 어, 이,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뭐냐? 이 량은 이 량은 뭘까? 아이고, 이 량은 뭘까요? 어, 이 량은 음, 아, 먼저 숫자 이를 먼저 표현해 볼까요? R. 예, 이 숫자는 그냥 숫자 십을 넘어가면 숫자의 십을 넘어 숫자 이, 숫자의 십 이상이 되면 이, 이 어를 쓰게, 쓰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식으로 십이죠. 그쵸? 이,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숫자의 어, 십 이상이 넘어가면 이 숫자 어를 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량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은 얘와 얘는 같은 수량을 표시하기는 하지만 어, 얘는 그 뒤에 양사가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얘 뒤에는 얘 뒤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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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사가 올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 지난 시간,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환락송을 가지고 공부했었는데 그때 你们俩干嘛呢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나왔죠? 어, 你们,你们, 엔아이, 你们,两, 干嘛呢, 嘛呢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你们干嘛呢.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여기에서 이 량은 뒤에 숫자가 오지 않죠. 그러니까 간, 뭐 양사가 오지 않죠. 뭐 거, 뭐 이라든가 뭐 한 벌, 뭐 이런 게 오지 않죠. 그냥 어, 양사가 오지 않아요. 그때는 이 량을 쓴다는 거. 요거가 좀 차이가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两个人 우리 둘이서 어, 一人一杯奶茶 그러니까 一杯 이, 이런 一杯이런 이베이가 뭐냐면, 예, 이거 참 이게 조금 서, 예, 이런 이베이가 어, 한 사람의 한 잔씩, 이 베이가 잔을 의미하거든요. 한 사람 앞에 한 잔씩 奶茶. 요게 뭐냐면 밀크티예요. 奶茶. 우리 우리들이 같이 한 잔 밀크티 한 잔씩 하자. 再来 再 어, 再来 다시 또 또 一盒 이거는 양사예요. 盒가 바구니라는 의미인데요. 甜甜圈 이거는 도너츠예요. 이게 달달한 동그라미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도너츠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밀크티도 먹고 우유차도 먹자 이런 얘기예요. 怎么样 어때?
咱们再来一笼小笼包，好啊。
怎么 또 나왔죠. 우리 너랑 나랑 우리 둘이 再来 또 一笼 바구니. 그러니까 이것도 한 바구니죠. 얘는 어 바구니인데, 아 얘는 이 이것도 바구니이긴 하지만 약간 좀 다른 거예요. 얘는 한 통, 뭐 한 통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 이 笼은 바구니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小 어 小箱小 음, 小小笼包 이게 小笼包라고 중국식 만두예요. 이 만두가 보통 이 바구니 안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 바구니 小笼包 만두 바구니도 먹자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관주얼이 好啊 좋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뵐게요.